사랑의 하나님, 아이에게는 아이의 지혜를, 어른에게는 어른의 지혜를 주소서. 자녀에게는 자녀의 기쁨을, 부모에게는 부모의 기쁨을 주소서. 채워진 자에게는 채워진 은혜를, 비워진 자에게는 비워진 은혜를 주소서. 수고한 자에게는 수고한 보람을, 거두는 자에게는 거두는 보람을 주소서. 자리는 달라도 모두 행복하게 하소서. 형편은 달라도 모두 행복하게 하소서. 삶은 다양해도 모두 행복하게 하소서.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하고, 겸손해야 할 때 겸손하고, 인정해야 할 때 인정하고, 만족해야 할 때 만족하며, 모두가 배우고 익히고 깊어지게 하소서. 모두가 일상을 복되게 살아가게 하소서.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비교하지 말게 하소서. 불평하지 말게 하소서. 집착하지 말게 하소서. 낙담하지 말게 하소서. 초라하지 말게 하소서.
포장하지 말게 하소서. 과장하지 말게 하소서. 안 그래도 됨을 알게 하소서. 평화는 안에 있음을 보게 하소서. 행복은 여기 있음을 보게 하소서. 삶은 이미 은총임을 보게 하소서. 공허한 마음 버리고, 인색한 마음 버리고, 쫓기는 마음 버리고, 잔치인 듯 즐겁게, 처음인 듯 반갑게, 사랑인 듯 설레게 오늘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